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이 시간에 우리의 영원한 생명 되시는 주님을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목마른 자들아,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라는 말씀을 의지하며 다시 한번 찬양하기 원합니다. 이 샘의 솟는물, 이 샘의 솟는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마르지 않는 생명수가 우리의 영혼의 만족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생명수 샘물을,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는 풍성하리. 그렇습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마시는 자마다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샘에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내 그치지 않네. 생명수 생명수 샘이 내 그치지 않네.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피난처 되시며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입니다. 함께 이 시간에 찬양으로 나가겠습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그렇습니다. 주님 영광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나의 피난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 고백합니다. 아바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영광 위해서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아버지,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는 영원히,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 나는 영원히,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고백합니다. 아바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영광 위하여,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 다 주의 것임을 고백하오니 주님 영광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할 때에 그 무엇도 두려워하거나 겁낼 것이 없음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함께 이 시간에 찬양으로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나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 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님과 동행할 때 그 무엇도 겁낼 것이 없음을 믿습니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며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믿음의 길을 함께 나아갑시다. 모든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박수 돌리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